내가 춤추면 코끼리도 춤춘다. 모든 사람은 부자로 태어났다. 내가 지금까지 살펴본 3만 5천여 명의 운명학 데이터를 보면 자신이 타고난 재운의 10% 정도밖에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었다. 즉, 자신이 가진 재운은 거의 쓰지 않고 불운만 잔뜩 끌어다 쓴 경우가 대부분이었던 것이다. 분명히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인데도 자신의 그릇을 제대로 채우지 못하고 남의 행운을 바라만 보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다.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독 자신이 타고난 재운을 다 써먹지 못하는 것일까? 어쩌면 남들과의 지나친 경쟁의식, 그리고 남의 눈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체면 문화 등이 그 이유가 될지도 모르겠다. 지나친 경쟁과 체면을 의식하는 순간 내 마음속에는 이미 불안의 싹이 자라게 된다. 그 불안의 싹이 자라면 내 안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그때 불운이 들어오기 쉽다. 즉, 자신의 좋은 운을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격이다. 모두 진정한 자신과 타고난 재운을 알아보지 못해서 빚어지는 비극인 셈이다. 행운은 자신에게 집중할 때 저절로 굴러 들어오는 법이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에 받은 우주의 여러 기운으로 재운을 담는 그릇의 크기와 모양이 어느 정도 형성된다. 물론 살아가면서 그의 기질과 의지에 따라 그릇의 크기와 모양이 바뀌기도 하는 게 운명의 특성이긴 하다. 또한 애초에 타고난 그릇이 아무리 작다고 해도 우리가 일생 동안 쓰고도 남을 만큼의 그릇이니 걱정할 필요도 없다. 즉, 내가 가지고 태어난 그릇을 채우고도 남으면 어떡하나 라는 걱정은 하늘이 무너질 것을 걱정하는 기우에 지나지 않는다. 넘칠 것을 걱정할 게 아니라 모자람을 걱정해야 한다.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재운의 그릇에다 70% 정도만 채워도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면서 인생의 새로운 즐거움을 수없이 만날 수 있다. 누구나 빌 게이츠 같은 세계 최고의 갑부 팔자는 될 수 없지만 한 사람이 타고난 그릇의 크기는 그가 부자로 살기에는 충분하기 때문이다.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리고 작은 부자는 노력으로 이룬다는 옛말이 있다. 이 말의 속뜻은 큰 부자가 되려면 스스로 하늘을 움직여야 한다는 뜻으로 이해해야 한다. 또 큰 그릇을 타고났다고 해서 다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다. 노력을 하지 않는 거지가 깡통만 크다고 해서 밥을 가득 채울 수 없는 이치와 같다. 그리고 큰 그릇을 타고났다고 해서 마냥 좋은 것만도 아니다. 바닥을 드러낸 자기 그릇을 보면서 신세 한탄을 하거나 남을 원망하면 그것만큼 불행한 일도 없기 때문이다. 시속 200km를 넘게 달릴 수 있는 멋진 스포츠카를 가진 당신이 비포장 시골길을 시속 40km로 달린다면 스스로 손가락질을 할 일이다. 당신은 그저 스포츠카 위의 먼지만 열심히 닦으며 투덜대기만 할 것인가? 만약 당신이 두려움 때문에 비포장 시골길을 고집한다면 아무리 멋진 스포츠카라도 조만간 폐차 신세를 면치 못할 것이다. 두려움이 지배하는 인생에는 행운이 들어올 틈이 없기 때문이다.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어떤 일이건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실패를 예감해 버린다. 그리고 실패할 이유를 찾기에 바쁘다. 실패를 예감하고 시작한 일이 성공을 거둘 리가 만무하기 때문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할 이유를 찾느라 바쁘지 실패는 안중에도 없다. 그들에게 애초부터 실패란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그들은 다른 사람이 실패라고 여기는 것조차도 작은 성공이라 여기는 사람들이다. 나는 많은 돈을 벌어서 의미 있는 인생을 살겠어. 나는 꼭 큰 부자가 될 거야. 이제부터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아보자. 그 말의 에너지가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어떤 행운을 당신에게로 끌어올 것이다. 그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부자가 되기를 바란다면 스스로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라. 말이 씨가 되듯이 생각도 씨가 되는 법이다. 어떤 일을 할 때 동기가 된 감정이 그 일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자. 자, 이제 당신의 멋진 스포츠카를 몰고 고속도로로 올라가자. 그리고 한번 신나게 밟아보자. 분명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